2021년 9월 넷째 주 위클리이슈입니다. 2020 인구주택총조사 표본 집계 결과 국내 반려동물 양육 가구 수가 313만으로 조사됐습니다. 기존 600만 가구 이상으로 추정됐던 표본조사의 절반에도 미치지 않는 수치인데요. 인구주택총조사에 반려동물 양육 여부가 반영된 것은 작년이 처음이었습니다. 세종 충북대학교 동물병원이 9월 23일 정식 개원했습니다. 국내 수의과대학 부속 동물병원이 반려동물 진료에 초점을 맞춘 동물병원 분원을 따로 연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대한공중방역수의사회협회가 9월 24일 2021 전국 공중방역수의사 대회를 열고 차기 대표를 선출했습니다. 차기 회장에는 14기 조영광 수의사, 부회장에는 14기 박수현 수의사가 당선됐습니다. 임기는 1년입니다. 한국소비자연맹이 지난해 접수된 반려동물 관련 상담을 분석한 결과 가격 및 과잉 진료 관련 불만이 전년 대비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연맹은 진료비 과다 청구에 대한 소비자 피해를 예방하고 소비자의 불안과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신속하게 가격 공시제와 진료비 표준화가 이뤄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9월 27일 김부겸 국무총리와의 주례 회동에서 이제는 개식용 금지를 신중하게 검토할 때가 되지 않았는가라며 관계부처에서 검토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후보 시절 반려동물 식용 단계적 금지를 공약한 바 있습니다.